네, 안녕하세요. 아이캠퍼 대구 대리점 대구 캠핑입니다. 오늘은 스카이캠프 2.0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가까이 한번 보시죠. 이 차량은 쏘렌토 차량이고요. 쏘렌토 차량에 가까이 오셔서 한번 볼게요. 예, 쏘렌토 차량 위에 flush rail이 있고요. Flush rail용 툴레 wing bar도 753 포스를 이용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가로바는 무조건 툴레를 쓰셔야 됩니다. 예, 이런 브랜드 제품은 이 힘을 받칠 수 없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툴레 제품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스카이캠프 2.0 보여드릴게요. 3, 4인용이고요. 지금 현재 하드탑텐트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카이캠프 2.0이 가장 인기 있는 이유는 설치와 철수가 1분밖에 안 걸려요. 실제로 조금 더 걸릴 수 있는데 숙달이 되시면 1분 만에 다 하시기 때문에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안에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다리 각도는 70도, 지면에서 70도 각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텐션 폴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LED 작업을 해드렸어요. 여기 하단에 LED, 그리고 내부에도 LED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도 LED 설치했습니다. 예, 그리고 매트 보시고, 이것도 밑에 보시면 고객님의 요청으로 결로 방지를 위해서 단열재를 시공해 드렸어요. 잘 나온지 모르겠네요. 예, 전체 다 결로 방지용 단열재를 시공했습니다. 자, 내부는 뭐 많이 보셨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4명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고요. LED를 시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있고요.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시가잭을 이용해서 전기장판이나 이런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보시면 리모컨 버튼이 있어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우레탄 창이 있어서 비 오거나 눈 올 때 감상하실 수 있고요. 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